임태기 두 주를 확인하자마자 임밍아웃을 했다. 두 번의 출산을 해서 그런지 딱히 걱정되는 부분은 없었기 때문이었다. 둘째는 좋은지 벌써 동네방네 소문을 냈다. 그런데 하루하루가 지나면서 너무 빨리 임밍아웃을 한 건 아닌가, 아기는 괜찮을까 뒤늦게 걱정이 되기 시작했다. 남편은 당장 병원에 가자고 했지만 두 아이 다 미국에서 진료를 받았던 경험 때문인지 조급한 마음은 들지 않았다. 미국은 8주 이전엔 예약을 안 해준다. 두 줄은 확인했지만 내가 임신을 했는지 실감은 크게 나지 않았다. 아랫배가 콕콕 쑤시는 증상으로 자궁이 커지려나 보다, 아기가 집 짓고 있나 보다 생각했다. 첫째 때 지옥의 토덧을 6주차에 시작했었는데 아직은 그런 느낌은 없고 속이 비면 울렁거리다 보니 나도 모르게 새벽마다 눈이 번쩍 떠졌다.
지금은 5시 20분을 향해 가는 새벽입니다. 아, 진짜 지금 5주하고 6일 차인데 그 버섯을 먹었거든요. 그거 먹고 나자마자 이제 그때부터 속이 울렁울렁 미식미식. 그래서 간신히 이제 일찍 잠이 들었는데 갑자기 새벽 4시쯤에 눈이 번쩍 떠지면서 울렁울렁 미식미식. 첫째 때는 거의 고개만 돌려도 토하는 그런 수준이었고 버티지만 울렁울렁 그 정도였는데 지금 느낌은 한 둘째 정도의 미식미식거림? 첫째 때는 제가 떡국을 먹고 소파에 앉아 있었는데 그냥 막 토덧을 막 바닥에다가 막 했었거든요. 그 다음에 고개를 진짜 1도만 돌려도 안 되니까 진짜 소파에 진짜 TV만 보고 한 거의 10몇 주까지 버텼던 것 같아요. 거의 20주 가까이.
그래도 살찔까봐 참고 또 참았다. 아직 병원도 가지 않았지만 임신 축하 선물을 받았다.
짜잔! 태국땅 전통 오란다. <laughs> 우랑탕탕탕탕. 이게 그렇게 맛있대.
먹어보세요.
부드러워. 친구가 와가지고 이렇게 선물을. 짜잔! 셋째 임신. 조용히 좀 해봐. 예. 하루 5분 성경 태교동화. 그래도 남편이 사다 준 저를 생각한 흑염소탕.
남편은 첫 주엔 힘들어했지만 점차 받아들였는지 잘 챙겨주고 먹고 싶은 것도 사주고 나름 잘하고 있다. 곧 있을 태국 여행 때문에 머리도 하고 페디큐어도 받으며 기분 전환을 했는데 울렁거림 때문에 컨디션 난조를 겪었다.
자, 지금 머리를 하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흰머리가 저는 왼쪽 여기에 뭉태기로 나 있어요. 염색을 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지금 여기도 좀 하나 났더라고요. 그 페디큐어 같은 경우는 임산부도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페디큐어는 제거할 때 이 윙 하는 걸로 제거하기 때문에 괜찮은데 손에 젤네일은 하시는 임산부들도 있대요. 제거를 할 때 좀 센 약품을 쓰는 거죠. 참 이 뷰티와 임신의 이 관계 6주 3일차 됐는데, 그리고 요즘에 매운 게 너무 땡겨요. 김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석박지 뭐 깍두기 막 우적우적 먹는 그런 상상을 막 한다니까요. 가만히. 오늘 교회 가서 예배 드리고 있는데 목사님 설교는 안 들리고 오이를 쌈장에 찍어 먹을 생각만 <laughs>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6주 6일이 되는 날 병원 예약을 했다. 고령 산모와 난임 산모들로 유명하신 원장님을 찾아갔다. 처음 산부인과에 들어가니 뭔가 너무 어색했다. 아들 둘은 첫 임신 확인에 꼭 따라가고 싶다고 해서 데리고 갔다. 우리 넷이 우르르 진료실에 들어가니 원장님과 간호사 선생님이 웃으셨다. 오랜만에 받는 질 초음파는 왜 이렇게 적응이 안 되는지 너무 무서웠지만 아기 집이 보이고 희미하게 들리는 심장 소리가 너무 신비로웠다.
얘가 아기고 0.6cm가 재주고요.
0.6cm.
네.
오!
어머, 어머, 이 소리! 몇 년 만이야 이게.
너무 작아서 안 잡히긴 하는데 들리죠?
네.
다음번에 오면 더 크게 들릴 거예요. 지금 0.5cm밖에 안 돼서.
그래도 박동수는 괜찮아요.
네. 응, 응. <laughs> 네.
아, 진짜 있구나.
축하드리고. 그래서 우리가 동생이 생겼어요.
세상에 진짜 셋째가 생기다니 너무 맙소사.
동생이 생겼네.
네, 밖에 잠시 계세요.
어? 축하해요. 0.6cm. 지금 한 6주 정도 됐고요. 사진 드릴 거예요.
병원에선 6주 3일이라고 했다. 네이버 주수와 3일 정도 차이난다. 남편도 아들들도 정말 놀랐다. 우리 가족은 뭔가 모르게 더 단단해지는 기분이었다. 임신 확인서는 2주 후에 심장 소리를 제대로 듣고 주신다고 했다. 오랜만에 임신이라 어리버리하게 여러 설명을 들었다. 칼칼하고 매콤한 것만 찾는 나를 위해 짬뽕집에 갔다. 마치 셋째 만난 기념으로 파티하는 것 같았다. 남편은 선더가를 몇 번 외치더니 아빠 더 열심히 살게 다짐하는 모습이 귀여웠다. 두 아들은 너무 좋다고 한다. 하지만 엄마와 아기가 아플까봐 걱정도 된다고 매일매일 물어본다.
이거 있지, 이거. 이게 입덧 캔디로 유명하대. 속이 울렁거릴 때 이거 먹으면 좋다는데?
아, 진짜?
우리 셋째를 위해서 짜잔! 전자파 차단 이거를 샀습니다. 이거 핸드폰에 쓰는 건데 이거 95%나 차단해준대요. 아기한테 전자파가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하는데 남편은 필요 없다고 했는데 제가 그랬어요. 이제 제가 밤에 일을 할 때 일찍 아기랑 같이 자라고 그러기 때문에 핸드폰 이거 본인도 필요할 거라고 <laughs> 그렇게 말을 했어요. 오, 맞네.
6주차를 보내며 남편에게 온 짤 하나로 마무리한다.